더 좋은 녹용이란 무엇일까요? 뉴질랜드를 갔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. 건강한 자연, 엄격한 관리. 제 기준에서 더 이상의 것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. 그냥 녹용과 좋은 녹용은 분명 다르니까요. 처음 녹용 활력을 만들었을 때 참 좋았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으니 더 좋아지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? 늘 더 좋은 녹용은 없을까? 조금 더 귀하고 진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? 이번에는 다릅니다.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이름도 이렇게 지었습니다. 녹용활력 명작.